오, 이 리본? 예. 요렇게 디피하니까 예쁘네요. 호수와 호텔 전세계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여기는 프랑스 파리. 지금 가고자 하는 곳은 파리의 스투시 매장입니다. 영상을 못 찍게 할 것 같은데 스투시도 일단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고 싶은 것은 스투시 로고에 파리라고 쓰여져 있는 기념품이죠. 여러분들은 방 안에 누워서 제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파리 스투시를 쇼핑하는, 네, 그런 컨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, 저 앞에 아저씨가 길에서 대마초를 태우고 계시는 환장을 보고 계십니다. 어, 스투시다. 칼하트는 세일 맛인데. 와, 엘레멘트 오십 퍼센트 할인. 하지만 스투시 먼저 가볼까요? Is it vlog okay? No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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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역시나 찍지 못하게 했습니다만 티셔츠는 오십오 유로, 네, 후디가 한 백오십 유로 정도 하더라고요. 주사위를 살까 말까 하다가 막 굳이 너무 불필요한데 사는 것 같아갖고. 어, 여기도 뭐야, 벨레로즈라고 하는 스니커샵이 있네요. 처음 보는 데인데 한번 어떤 데인지.
신발만 빠르게 한번 보고.
예. 우리 같은 이제 사람들은 들어가자마자 십오 초 만에 아웃. 왜? 볼 게 없다. 다음은 바로 풋패트롤 가도록 하겠습니다. 풋패트롤은 제이디 스포츠에서 운영하고 있는 최상위 레벨, 최상위 레벨의 스니커 스토어고요. 저는 여기에 왔었습니다. 이 매장에 와서 뭘 샀었어. 스포트 유니츠 할인 육십오?
네, 육십오 유로.
조던 사 가격은 이백사십 유로. 이거 뭐야? 이거 앞에 스카치예요. 백육십 유로. 샥스가 있고요. 에어맥스. 우와, 녹타포스 진짜 너무 좋다. 녹타포스 삼 종 royal blue low 가격은 백칠십오 유로입니다. 이거 피어팩인데요, 피어. 핸드볼 스페셜 구십 유로 할인하고 있고요. 삼바 구구삼 호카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 팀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풋패트롤, 아니 다 좋은 제품 너무 많은데 환율이 너무 비싼 거예요. 코비도 있었고 조던도 있고 뭐 녹타도 전 컬러 다 있었고, 하지만 비싸다. 하지만 풋패트롤이라는 게 그 프랑스에 있고 굉장히 고급 제품들이 많이 있구나, 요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저 브랜드 이름이 상당히, 여기를 왜